나 근데 큰일 났어요. 체력이 빠지니까 머리가 멍해져서 멘트가 성, 생각나지가 않아. 아, 나 <laughs> 뒤를 점점 말이 줄어. 야! 야사 안녕? 우리 되게 오랜만에 본다? 후. 자, 오늘은 시급풍 댄스를 하러 왔는데요. 일단 메뉴판 열어주세요, 그러면. 아, 밑에 슬라이드 되는 거야? <laughs> 뒤를 저거 다 출 수 있어요? 어... <laughs> 한 바퀴 돌면은 아마 다들 감을 잡지 않을까? 어, 자신 있는 거? 앙카 의자. 오늘은 라즈가 없어. 의자가 없네? 어떡하지? 우리 카메라 매니저님한테 엎드리라고 할 수도 없고. <laughs> 케이디에이 의상? 찌찌 작아지는데 괜찮아요? <laughs> 가슴 되게 작아지던데? 괜찮아요? 라즈몸 빌려온 거라 실전 압축 찌찌 돼 있어. <laughs> 찌찌 때문에 뒤를 본 줄 알아? 아니었어? 헉, 진짜 우리 platonic이었어? <laughs> platonic이었어? 아! 이것 봐! 라즈, 라즈몸이라서 가슴이 너무 작아. 이거 보고 무슨 소리 했는지 알아요? 아니 그래도 액정 위에 있는데 액정 밖에 있는 나보단 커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이 소리까지 했다니까? 이것 봐. <laughs> 액정 밖에 있는 나보다는 커야지라는 얘기를 했었어. 이거 봐. 이게 왜 말이 되냐. <laughs> 라자 미안. <laughs> 라지였어? 라자 왜 여기서 풍 쏘고 있어? 뭐 하고 있는 거야? <laughs> 하지만 너 월요일에 했잖아? <laughs> 휴. 나 이제 가도 되나? 아. 나 지금 근데 큰일 났어요. 체력이 빠지니까 머리가 멍해져서 멘트가 성, 생각나지가 않아. 아. <laughs> 뒤를 점점 말이 줄어. 야!
어? <laughs> 건조해졌어. <laughs> 아니야 아니야. <laughs> 농담인 거 알지. 어, 여기서 앙카 좀 추면 겁나 야하겠다. <laughs> 아! <laughs> 나 드라군이야? 뭐 하는 거예요? 뭐 하시는 거예요? 미쳤나봐. 변태. 흥? 볼 수도 있다고? 하. 이씨. <laughs> 이씨. 이씨. 닿질 않아. 액정 넘어서. 한 번 더, 한 번 더. 아! <laughs> 에이, 힘들어. 뒤로 다르겠지. 짠! <laughs> 어. 산. <laughs> 산. 다리 찍기. 작은 Y. 이것도 Y 아니야, 그럼. Y! 태양만세! 어! 잠깐만, 잠깐만. 아, 세계의 비밀! 알았어, 오늘 즐거웠어. 야스 즐거웠어요? 야스 즐거웠어? 즐거웠냐고. 즐거웠냐고. <laughs> 자, 카메라를 보고 똑바로 말해볼래? 똑바로 말해볼래? <laughs> 벌써 가? 응! 안녕.